안녕하십니까. 전기 집진기 제작 전문업체 에어텍21 정지철 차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2002년도에 설립돼서 현재 12년간 전기 집진기 제작업체로 일을 하고 있고요. 가공 설비라든지 단조 설비에서 발생하는 오일 미스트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코로나 방식을 이용한 전기 집진 장치로 쾌적한 근무 환경을 만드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로 된 설비로는 전기 집진기 시리즈가 있으며 최소 20루베부터 최대 200루베까지는 표준형으로 제작되며 그 이상의 대용량의 전기 집진기도 특수 제작을 하여 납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제품은 CNC 가공 머신, 볼트 가공업체, 자동차 부품 생산 쪽에 널리 설치가 되어 있으며 현장 작업자들의 오일 미스트로부터 보호하는 데 그 역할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독일과 일본, 중국 쪽으로 수출을 하고 있으며 전기집진기로 가장 널리 알려진 일본과 독일 제품을 따라잡기 위해 꾸준한 개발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는 저희 회사는 전기집진기의 가장 큰 시장인 독일과 일본에 진출하여 그들의 제품과 함께 경쟁해서 그쪽에서 많은 자리를 차지하는 데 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쾌적한 공간, 그 쾌적한 작업 현장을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개발하는 에어텍 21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